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공부는?
<laughs> 못했어요. 아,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예요.
안 한 거야? <laughs> 알바는 구했어?
거기 주변이 다 경력자만 뽑더라고요.
자격증 있는데 안 뽑아줘요, 카페에서?
자격증이 무의미한 것 같아요. 저 같은 애들은 어디서 경력을 쌓나요?
카페 아르바이트 하고 싶었던 이유가 따로 있어요?
예전에 막 그런 광고 같은 거 보면 잘생긴 손님 들어와가지고 <laughs> 저는 맨날 그 사람이 시키는 메뉴를 기억하고 <laughs> 그런 클리셰적인 로망이 좀 있었어요.
알바를 받으면 뭐 하고 싶어?
네. 여행 가고 싶긴 한데 그냥 좀 비싼 엄마 선물? <laughs> 그런 사주는 게 올해 목표였어가지고
받는 소감이 어때?
처음 하는 거라서 좀 떨려요.
빨간색이면 녹화되는 거 아니야? 모르겠어.
안녕하세요. 오늘 일일 알바하기로 한 허진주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우선 이 앞치마부터 드시고, 네, 저 하얀색 컵에다가 뜨거운 물만 넣으면 바로 따뜻한 아메리카노가 됩니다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
자몽 에이들이랑 청귤 에이들은 메뉴판에. 라떼 만들어 보셨나요?
아니요.
이게 아트는 아트는 아 이게 하, 하루 아침에 거품 없애고, 아, 이거 또
알려주세요. 오늘 해볼래요. 음. 긴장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이거 어, 큰일 났다.
아니, 이거 잘하신 거 아니에요? 어, 예쁘게 나왔다.
동안 이렇게 해서 네, 내일 열심히 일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다 완성해야 돼요. <laughs> 지금 주문 들어왔습니다.
아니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카페라떼 하나 한 잔. <laughs>
잠시만요. 어?
이렇게 하면 돼요?
예, 예. 아, 오늘 할 수 있겠죠? <laughs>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저 못하는. 저 이거 처음이에요. 인생 태어나 처음이에요.
조금 더 덜어낼까? 어.
어, 거품이 안 생겨요. 어, 큰일 났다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.
이거는
아, 됐어요.
이 하트가 원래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, 여기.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.
이거 너무하지 않아?
<laughs>
네. 아, 뜨거.
그,
<laughs> 엄청 뜨거워요.
물 튀었어요? 물 튀었어요?
네.
뜨거운 물을 조심해야 돼요.
<laughs> 또 막 스무디 이런 거 있어요? 메뉴에?
네, 스무디 있습니다. 이게 만드는 건 쉬워요. 진짜 세상 쉬운데 씻기가 너무 힘들어요.
응. 그죠. 이렇게 할 때마다 매우 씻어야 돼요.
그래서 이제 막내가 보통 그런 거 씻거든요. 알아두시고. 어.
많이 하셔가지고 억울하신가 봐요.
아, 나 절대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아, 내일이 언제 오나요? 설거지하기 싫다. 아유.
도망가도, <laughs> 도망가도 되죠.
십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?
저 뒤돌아 있을게요. 손으로 표시해주세요.
아, 일단 오늘 청소를 잘 못했고, 오늘 손도 뒤질 뻔했고, 하트인지 뭔지 잘 못 만들었고, 내일이 기대가 됩니다. 예. 자리 이 층에도 자리 있습니다. 네.
벌써 왔어요, 손님이?
네.
하, 쉽지 않다.
주문하시면 아시죠?
네.
커피 어제 여기서 한번
네.
쌍화차 두 잔하고 아메리카노 세 잔.
아, 세 잔. 아메리카노. 감사합니다. 음,
쌍화차 만들어 올게요.
네.
어, 바, 나갈 수 있죠?
아, 그럼요.
뜨거운 아메리카노인데 원샷이거든요.
어, 그래요?
항상 원샷이거든요. 이건 못 본 척.
아, 그거 먼저 해드릴게요. 해주세요.
<clears throat>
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. 쌍화차는 좀 이따가 나눠드릴게요. 아.
커피야?
응.
거기다 올려봐.
첫 서빙 어땠어요?
아예 떨리는데요? 너무 긴장되는데요?
눈 봐요, 눈, 눈, 눈.
눈이 온다고요?
눈 보라치는데?
헐. 근데 진짜 눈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에요, 저기?
야, 겨울에 하시지. 할 게 진짜 많은데, 그럼.
아, 귀여워.
그래서 지금 밀크 코코아.
밀크 코코아
그건 밀크코코아는 지금.
안 돼요?
안 돼요?
아,
죄송, 미안해요.
그러면은
밀크코코아 빼곤 다 가능해요. 딸기 우유도 있고.
딸기우유 안 좋아해요.
<laughs> 그러면 스무디 있고, 자몽에이드 있고.
추워요.
그냥
청귤티도 있고.
자몽티도 있고.
음.
레모네이드.
레모네이드요.
레모네이드 하나랑요.
아, 한 딸기 우유. 아,
아까 뜨거운 아아 드신다고.
뜨거운 아아가 있어요?
아, <laughs> 뜨거운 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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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아, 뜨가, 뜨거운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.
<laughs> 뜨아요, 뜨아. 아. 네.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예쁘다.
와, 이, 이쁘다.
빨대로 먹어.
맛있다. 음, 맛있다. <laughs>
뭔가 되게 고급진 레모네이드 맛.
사장님 너무 맛있어요.
아, 우와. <laughs>
빨리 빨리 합니다. 손이 보여요. 손이 보여요.
어디에 손님 있죠?
손이 보여요. 손이.
아, 손이 보인다고요?
손이 보이면 안 돼. 한 팔 점 정도 드릴까요?
아.
<laughs> 아니에요.
큰일 났어요. 진짜 우박이 내려요, 우박.
네?
우박 내려요, 우박.
야, 야, 쌓이네? 냉이도 먹해, 달래도 먹해.
어!
아니, 지금 뺄, 뺄 수 있어요.
달래요? 네.
케어.
지금? 아니 무슨
안 가시나요?
강력하게 어필하시는. 아니야. 이게 지금 말이 안 돼요. 이게 지금 또 해 떴어요. 날 보내를.
응, 달걀맛이다.
맞죠?
뽑아주세요.
네? 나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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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우와, 달래다, 진짜 달래야. 우와, 신봤다.
집에 가요.
예!
<laughs>
뭐, 뭐 해 먹을 거야?
달래장 해서 김치전에다가 찍어 먹어요.
와.
혼자 해 먹어?
네, 오늘의 하이라이트, 오늘 열심히 하셨으니까 또 일급을 받으셔야죠. 네, 여기 있습니다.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 어느 때보다 되게 밝으셔. <laughs>
오늘 진주 십 점 만점에 몇 점?
십 점입니다.
이야, 박수. <laughs>
친구가 싹싹하게 혼자서 되게 자기 할 일을 알아서 찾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놀랬어요. 조금 잘하실 것 같아요. 걱정이 안 됩니다. 너무 잘하셔가지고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.